Hey, you!
네, 디라이크의 flexible frame mount, 제가 저번에 리뷰를 했었는데요. 이 바디 포스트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더라고요. 제가 사 개월 전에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여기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바디가 잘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만든 거. 네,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어, 잠시만요. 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짜잔짠짠. 이 치명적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철판이 자석이 아니기 때문인데요. 여기에다가 자석을 하나 더 붙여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자석을 이렇게 한 번 더 붙여주는 겁니다. 슈그를 이용해서 여기다 묻히시고 이렇게만 해도 바디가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그러면 이렇게 자석에다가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. 이 정도 공간이 남고요. 네, 그러면 여기다가 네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네, 이 철판이 자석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힘이 약합니다. 네, 이 철판을 자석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그러면 비용이 많이 올라갔겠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이런 자석을 하나 더 붙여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힘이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. 저만의 바로 꿀팁입니다. 꿀팁. 네, 미리 저는 바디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바디가 제자리로 잘 돌아옵니다. 네, 자석 붙이기 팁, 네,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